谢 맛있겠다 왜래왜왜뭐 원하는거야 뭐뭐 달라고 포기 달라고

개를 꼬기다 둘러서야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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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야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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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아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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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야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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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뭐야? 뭐야? 나야먹야 뭐야? 뭐 아빠, 응, 음, 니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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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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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비야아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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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까? <laughs> 꼬마, 꼬마. 아, 고마 o n 오 음. 신나게 먹는 야 아주 맛있어 맛있어 막 너무 맛있어 <laughs> 맛있어 미쳐 미쳐버리겠지만. 哎。